자, 이번 휘게는 The Walk, jive walk을 보여드리겠습니다. Jive walk에는 싱글, triple, combination 세 가지 종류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Combination.
먼저 싱글을 보여드리겠습니다. Rock, and, one, two, three, four 이렇게 그냥 걸어가는 거죠. 다시 한번 rock, and, one, two, three, four. Rock, and, one, two, three, four. 다음은 triple을 보여드리겠습니다. Rock, and, quick, 까, quick, 까, quick, 까, quick. 다시 rock, and, quick, 까, quick, 까, quick, 까, quick. 다시 반대로 rock, and, quick, 까, quick, quick, 까, quick. 이렇게 triple로 이렇게 walk을 하는 거죠. 다음 combination은 이제 싱글과 triple을 어, 섞어서 하는 거죠. Rock and quick, 까, quick, quick, 까, quick. One, two, three, four. 이렇게 두 가지를 섞어서 combination을 하는 겁니다. Rock and quick, 까, quick, 까, quick, 까, quick. One, two, three, four. 다시 여기서 여기서 자, rock and quick, 까, quick, quick, 까, quick. One, two, three, four. 자, 자, jive walk 남자 싱, 자, 싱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Rock and one, two, three, four. 다음 반대로 rock and one, two, three, four. 그냥 걸어가듯이 이렇게 가볍게 걸어가듯이 하시면 되고요. 다음 triple은 우리가 보통 하는 샤세로 하면 되겠죠. Rock and quick, 까, quick, 까, quick, 까, quick. Rock and quick, 까, quick, 까, quick, 까, quick. Rock and quick, 까, quick, 까, quick, 까, quick. 이렇게. 그 다음 combination은 두 가지를 섞어서 하는 거라고 그랬죠. Rock and quick, 까, quick, quick, 까, quick. One, two, three, four. 다시 방향을 바꿔서 rock and quick, 까, quick, 까, quick, 까, quick. One, two, three, four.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세 가지 방법으로 jive walk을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jive walk의 여자 스텝을 설명하겠는데요. jive walk은 다른 말로 promenade walk이라고도 해요. 그래서 옆으로 이렇게 jive식으로 걷는다는 그런 저기 룸바에서는 룸바 walk이 있죠. 네, 그래서 jive walk은 chassé 그, 여, 어, 옆으로 걸어가는 그런 걸어가는 모습인데요. 거기에는 어, 어, triple로 하는 방법이 있고 싱글도 있고 또 그거를 합쳐서 combination 해가지고 조금 전에 설명을 들으셨죠. 자, 뒤에서 보면은 자, 옆으로 자, lock in 할 때 저기 몸이 열리죠? four-way lock처럼 기본이죠. 자, 그 다음에는 and quick과 quick chassé예요. 앞으로 갈 때는 rock step으로 변하죠. Quick, 아, quick. 다시 또 quick과 quick, quick과 quick. 몇 회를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옆으로 가시는 건요, 남자가 리드하는 거에 따라서 그 횟수를 정하시면 되고요. 자, 싱글 스텝은 여자도 똑같죠? 자, lock in하고 그대로 걷듯이 일, 이, 삼, 사, 오, 육 하고 그냥 걷는 스텝이에요. 근데 몸 방향을 시선과 같이 약간씩 돌려주면 홀 좀 리드미컬하게 보이겠죠? 그 다음에는 있잖아요. 방법이 싱글 스텝이 됐던 triple이 됐던 간격을 놓고 걸어가는 방법이고 모으면서 가는 방법도 있어요. 그래서 모으면서 가면 여자들은 힙 액션이 훨 커 보이죠. 그래서 모으면서 가는 그런 스텝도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장소는 어, 좁은데 여러 사람이 춤을 출 때 내가 아까 promenade라고 그랬죠? 앞으로 진행은 해야 되는데 jive walk으로. 근데 옆에 사람이 많단 말이에요. 그러면 제자리에서 모션만 하는 거예요. 그럴 때는 모으는 스텝으로 해줘야겠죠? 자, 앞에가 장소가 많다. 그때는 스텝을 넓게 몸을 같이 가셔도 됩니다. 그죠? 그래서 그 두 가지를 다 연습하기 바라는데요. 저는 어, 개인적으로 모으면서 힙 액션을 강하게 하는 거를 더 좋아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자, combination을 같이 그냥 앞에서 다 보여드렸으니까요. Triple, 싱글 합쳐서 combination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lock and quick과 quick. 자, 제가 앉았다 일어난 이유를 아시죠? 네, pumping action과 bounce가 있기 때문이죠. 아타임에 quick and quick. 그죠? 자, 그 다음에 그냥 한다면 일, 이, 삼, 사 하고 이렇게 나와야겠죠. 자, 모으는 방법으로 해볼까요? 자, 시작. Lock and quick, 바, quick, 바, quick, 바, quick, 바, 일, 이, 삼, 사. 네, 힙 액션이 조금 커 보이죠? 그래서 그런 동작도 같이 연습하시기 바라고요. 자, 여기에서는 발 스텝은 별로 어려운 게 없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남녀의 텐션이 아주 중요합니다. 여기서는 선생님 잠깐만요. 자, 여기 봐주시겠어요? 자, 몸을 열어야 되는데 여기에서는 스텝이 가는 게 아니고요. 자, 옆좌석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처음에 스타트를 잘 해야지 combi triple과 싱글과 combination을 잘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발만 가는 게 아니고 여기서 어, 커플 댄스라는 거는 어떤 동작이 됐던 남자가 여자한테 리드를 하는 걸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four-way lock 할 때 제자리에서 스텝 할 때 여자를 열어준 텐션 아시죠? 손바닥. 자, 발의 볼이 넓은 부분, 손의 볼이 이 부분이죠. 서로 볼과 볼, 남자의 검지와 엄지 사이에 서로 이렇게 꼈을 때 볼과 볼이 마찰하는 이 부분으로 모든 텐션이 이루어져요. 그죠? 여기에서 남자가 여자를 살짝만 밀면 받으면서 몸이 열리죠. 그죠? 자, 열린 상태에서 그대로 처음에는 샤세로 보고, 두 번째는 락 스텝으로 보고, 그 다음에 보세요. 여기서는 밀고 당기고의 아주 그 교감을 이루어져야만 짱짱한 그런 예쁜 동작을 하실 수 있어요. 서로 밀 때 남자가 밀면 여자는 동시에 받으셔야 됩니다. 텐션은 항상 그 자리에 있는 것이죠. 밀려나거나 밀려당하면 안 돼요. 그 자리에서 손 위치가 그대로 어깨 높이에 있습니다. 자, 킥과 킥, one, two, three, four. 오케이? 보이시죠? 그래서 이게 서로 저는 지금 여러분은 잘 육안으로 잘 구분이 안 되실지 모르겠는데 쉴 새 없이 둘이 서로 교감을 이루고 있습니다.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그래서 스포츠 댄스의 가장 큰 매력은 남녀의 이런 텐션, 남자는 리드를 하고 여자는 팔로우 받죠. 그래서 이런 거를 경합해서 이루어지면 어떤 희열을 느끼죠. 춤에. 그래서 그런 거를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자, 한번 더 해볼까요? 자, 옆모습으로 자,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몸을 가장 중요한 게 처음에 첫 스타트에 남자가 여자를 몸을 열어주세요. 시작. Lock and quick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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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three, four. 오케이, 아름답죠?